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다윗과 요나단이 마지막으로 석별하는 장면입니다. 잘못한 일에 대해서 명백하게 잘못한 일을 대해서 징계를 받을 때에도 그 징계를 유쾌하게 받는 사람은 참 드뭅니다. 그런데 선한 일을 하고 또 목숨을 걸고 충성되게 일을 했는데 그 결과가 질책을 당하고 또 생명의 위협을 받는다면 그것은 매우 혼란스러운 일입니다. 지금 다윗이 이런 혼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울과 이스라엘을 위해서 전쟁을 누비고 또 목숨을 바칠 각오로 충성을 다하였는데 그 결과가 오히려 그 사울로부터 박해를 당하게 되고 지금 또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라맛나임에서 도망하여 와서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부친 앞에서 나의 죄가 무엇이간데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이런 억울함을 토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다 보면 이런 억울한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됐을 때 다윗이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위협을 받으시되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렇게 되죠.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여기에서 생각하게 됩니다. 욕을 받으시되 욕하지 아니하시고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그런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참 힘든 일이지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이 마지막까지 이 다윗이 이 사울을 선대하고 하나님 앞에 의롭고 진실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배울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마지막으로 다윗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정말 정확하게 더 이상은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때까지 한 번만 더 우리가 한번 자기 왕 아버지 사울의 마음을 한번 알아보자, 이렇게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만남도 비밀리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만남이 발견되면 이것은 정말 반역의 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아들이라 할지라도 요나단이 비밀리에 이야기를 하고 또 사울의 마음이 어떤지를 전달하는 것도 일종의 암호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대화하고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서든 사울을 이해해 보려고 노력한 것이죠. 저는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어떻게 해서든 사울 입장에서 이해를 해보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 사울을 좋게 생각해 보려고 하고, 또 쉽게 결론 내리는 것을 뒤로 미루고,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지금 요나단과 다윗이 서로 약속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덕이 되고 본이 되지만 다윗 입장에서도 요나단을 끝까지 믿기가 참 어려웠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요나단도 다윗을 끝까지 믿기가 참 어려웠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성경이 이 두 사람의 우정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말하고 있지만 사실 이 장면도 요나단이 마음만 바꾸면 다윗이 그냥 영락없이 잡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닥치면 혹시 마음이 변하지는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서로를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 이런 상황에서 정말 어려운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깊은 영성을 갖게 되는 데 있어서 우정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교우들 간에 나하고 같이 영적으로 자라나게 될 연배하고 상관없이 좋은 벗이 있다는 것. 철이 철을 연마하듯이 서로 격려하고 도전이 되는 그런 믿음의 좋은 친구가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정이 없이 좋은 우정을 가져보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참 외로운 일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도님들께서도 정말 이 땅에서 선한 경주를 행하면서 이 고독한 달리기죠. 그렇지만 옆에 이런 벗 하나가 나에게 있으면 얼마나 얼마나 위로가 될까. 이 고대 사회에서는 이 에로스의 사랑, 남녀의 사랑보다도 이 friendship, 이 우정의 가치가 더 높은 덕으로 그렇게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근데 현대 사회에 들어오면서 이게 워낙 경쟁 사회가 되다 보니까 이 우정의 가치가 빛을 발하고 많은 그런 안타까운 세태를 살고 있습니다. 이 좋은 우정을 기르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좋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 내에서 좋은 신앙의 동반자, 나하고 같이 동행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좋은 친구를 만드시는 복이 성도님 가운데 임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나단이 없는 다윗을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그 헌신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윗의 소명을 찾아주고 그리고 그 소명을 위해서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다윗을 고무하고 다윗을 도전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의 소명을 찾아주고 가능성을 키워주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참으로 없는 것 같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그 일을 포기해버리지 않도록 옆에서 정말 버팀목이 되어줬던 것처럼 우리가 성도들 간에 혹은 사회생활 속에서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찾아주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낙심하고 포기하려고 할 때 그렇게 하지 않고 끝까지 그 소명을 위해서 삶을 헌신할 수 있도록 지켜주는 것, 이것은 참으로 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역할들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또 하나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선한 일을 시작하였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까지 지켜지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이츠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시인입니다. 이 사람이 그의 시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시작처럼 좋게 끝나는 일은 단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다. 굉장히 비관적으로 이야기했죠. 시작처럼 좋게 끝난 일이 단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다. 아마 시인의 인생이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관계를 봐도 참 좋게 시작했던 관계가 끝까지 잘 지탱되는 것이 바라보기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선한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일을 시작해도 그것이 마지막까지 잘 마감되는 일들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요나단과 다윗이 아마 둘이 우정을 지켜나가는 것에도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 두 사람이 끝까지 우정을 잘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선한 일을 시작했을 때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일을 마지막까지 잘 지켜나가는 것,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용두사미가 되는 일이 너무 많고 작심삼일이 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관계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도 그럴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한 일을 끝까지 잘 완성하시는 복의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9절을 보시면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어떻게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임하겠습니까? 이것은 사람을 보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가 낙심치 아니하고 끝까지 충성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끈기와 일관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요나단이 사울 왕에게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죠. 지금 다윗이 여차저차해서 지금 중요한 의식 가운데 올 수 없다 그랬더니 지금 사울이 30절에 요나단에게 노를 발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패역 부도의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요나단이 그 부친 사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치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 부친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한 일들, 의로운 일들을 이야기할 때 그것을 수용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울의 입장에서 보면 요나단이 참으로 답답했을 것입니다. 근데 요나단이 왕의 자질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요나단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정말 영웅적으로 자기 병기든 자 한 사람을 데리고 적진 가운데 들어가서 큰 승리를 이끌었던 위대한 장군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요나단을 지지하고 많이 따랐습니다. 만약 요나단이 왕이 되었더라도 분명히 사울보다는 훌륭한 왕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도 훨씬 부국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자기가 왕이 되는 것을 포기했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 대단한 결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나단이 전혀 왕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포기한 것이 아니라 남들보다 훨씬 탁월한 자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왕이 되는 당연한 권리를 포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이 요나단이 받아들인 것입니다. 요나단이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요나단은 이것을 생각했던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다윗이 위대한 인물이 되었던 데에는 이와 같은 요나단의 위대한 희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꽃이 되기보다는 거름이 되는 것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세상 일을 하면서 그리고 교회를 세워가면서도 우리가 다 꽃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거름이 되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큰 꽃이 피게 되는 것이죠. 저는 사람들은 모두 꽃만을 바라보고 거름을 보지 않지만 우리가 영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어떤 의미에서는 경우에 따라서는 꽃보다 거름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꽃이 되기보다는 거름이 되는 것을 선택한 요나단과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치세를 이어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저는 꽃이 될 수 없다면 거름이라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와 그리고 우리의 헌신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에서 거름이 되는 사람, 그리고 이 땅에서 거름이 되는 사람, 하나님 요나단과 같이 우리도 거름이 되게 하소서. 이런 기도와 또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